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다 같이 앉으셔서 찬송가 123장입니다. 123장 찬송하겠습니다.
저들 밖에 한밤중에 양틈에 자던 목자들 천사들이 전하여 준 주나신 소식 들었네. 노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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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라엘 왕이 나셨네. 저 동방에 별 하나가 이상한 빛을 비추어 이 땅 위에 긴 영광이 나타날 징조 보였네. 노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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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라엘 왕이 나셨네. 그 간별히 베들레헴 향하여 가고 보더니 아기 예수 누우신지 그 위에 보자 멈췄네. 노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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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엘로헤 이스라엘 왕이 나셨네. 동방박사 세 사람이 새 아기 보고 절하고 그 보배가 열어서 세 가지 예물 드렸네. 노엘로헤 노엘로헤 이스라엘 왕이 나셨네. 아멘.
유경준 장로님께서 기도 인도해 주시겠습니다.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오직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위하여 화목제로 그 아들을 보내셨음이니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2000여 년 전 유대 땅 베들레헴에 아버지께서 이 세상 모든 인류를 사랑하시사 마구간의 저 천한 곳에서 아기 예수로 탄생하신 예수가 이 땅에 오시게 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은 그날을 기념하여 아버지 앞에 만인이 다 찬송으로 영광으로 감사를 드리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이 땅 위에 많은 백성들이 주를 앙모하고 주를 섬기고 있지만 아기 예수를 깨닫지 못하고 아직도 아기 예수 오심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이 땅 위에 너무나도 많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이들을 회개시키기 위하여 참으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그 뜻을 우리는 알고 있사오니 주여, 우리가 나아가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 위에 오심을 전하는 저희들 전도자가 다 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비옵고 원합니다. 오늘은 특별히 우리가 이 아기 예수를 찬송하며 영광을 돌리며 기뻐 즐거워하는 하루해가 되오니 주여, 만민이 다 이 땅 위에 사는 사람들이 다 주님을 섬기며 주님을 아기 예수께서 오심을 기뻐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비옵고 원합니다.
우리 교회에서도 이 귀한 절기에 주님 앞에 감사와 영광과 찬송을 드리기 위하여 어린이로부터 어른에 이르기까지 모두가 다 하나님을 경배하게 하여 주시옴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우리에게는 기쁨과 즐거움이 넘치게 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세우신 목사님을 통하여 아기 예수 오심을 잘 풀어 해설하심으로 그 말씀이 우리 마음속에 깊이 새김질되어서 아버지께서 우리를 위하여 아기 예수를 보내심을 깨닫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기쁨으로 저희들이 이날을 보내게 하여 주시기를 빌어서 감사함으로 영광을 아버지 앞에 돌리는 시간 되기를 원하올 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